안녕하세요. 지금 블라디보스토크 가는 그 비행기 아닙니다. 민준이는 배가 고프다고 지금 맥주를 일단 한 캔 다 마셨고 살랑살랑 바이젠이라는,
안녕하세요. 살랑살랑 바이젠입니다.
네, 맥주가 우리나라 제주도에서 생산하는 건가요?
아니요, 가평이요.
아, 가평에서 생산하는 수제 맥주인데 먹을만해서 하나 더 시켰어요.
가평.
거기다가 이제 민준이는 배가 고프다고 짜장범벅까지 <laughs>
짜장 범벅.
시켜서 지금 예, 냄새가 아주 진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독일산이래요, 독일.
아, 독일산이라고?
네, 독일. 아, 근데 원재료가.
아, 원재료는 독일이고 가평에서 생산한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는 입국 신고서가 따로 필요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별도의 뭐 이렇게 서류 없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또 봐요. 안녕.
안녕.
<laughs>